부자들의 법칙 일곱 번째, 반보의 법칙이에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자들은 너무 빨리 세상을 앞서가지도 그렇다고 뒤에서 따라가지도 않는 사람들이에요. 굳이 말하자면 보통 사람들에 비해 반보 정도 앞서갈 뿐이에요. 그것이 반보의 법칙. 또한 부자들은 기회를 잡으면 반보 정도 빨리 결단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부자들이 다수의 대중들보다 반보 앞서서 세상을 일궈내는 비결은 무엇일까? 부자들은 돈 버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초창기 투자하는 것이며 둘째는 변혁기에 절묘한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들은 우선 돈이 자주 다니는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기회를 포착해서 한꺼번에 잡아올려요. 돈이 오는 길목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선두에 서지 않으면 안 돼요. 부자가 되려면 많은 사람들이 올 곳을 미리 예측하고 그곳에 먼저 가 있어야 해요. 남이 가지 않은 곳에 먼저 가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몰려와도 자신은 가장 앞선 사람이 돼요. 물론 돈의 길목이 어딘지 알아내는 혜안은 지식과 다양한 경험에서 나와요. 오랫동안 산을 탄 십만이의 눈에는 일반인에게 보이지 않는 산삼이 보이는 것과 같은 이치죠. 특히 남보다 먼저 가서 진을 쳐야 내 것이 될 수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돈의 뒤를 따라가지만 부자들은 돈이 따라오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Unisun 에듀는 융합교육과 미래행복, 미래성공 채널입니다. 교육과 건강, 성공에 관심 있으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